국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의 핵심 기술인 캐필러리 제작 기술을 중국에 유출하려던 40대 남성 A씨가 김포공항에서 출국 직전 긴급 체포됐습니다. 26일 주요 언론사 보도에 따르면 A씨는 국내 반도체 부품업체 B사에서 근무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캐필러리 제작 기술을 익혔고 이를 중국에 유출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캐필러리는 반도체 패키징 공정, 특히 칩과 기판을 얇은 금속선으로 연결하는 와이어 본딩 작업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반도체 대기업들도 이 회사의 캐필러리를 이용해 고성능 반도체, 특히 인공지능 AI용 고대역 폭메모리 HBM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술 유출 범죄에 대해 긴급 체포가 처음 적용된 사례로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10년 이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하는 중범죄입니다. 법조계에서는 이번 긴급체포가 기술 유출에 대한 국가적 경각심이 커진 상황을 반영한 결과라고 평가하면서 그만큼 유출 시도가 심각하고 정교해졌다는 방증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업계도 기술 보안을 위한 내부 대응 시스템을 강화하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 기술 보호가 국가적 과제로 부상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경제이슈였습니다.